금천구는 지난 오일 금천구청 대강당에서 시흥영어 체험학습센터의 금천구 직영 일 주년을 맞아 영어동화 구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은 시흥영어 체험학습센터 영어연극반 아동들의 브레멘 음악대 축하 공연과 금천구 청소년들이 지정도서를 소재로 그린 그림 전시도 열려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했는데요. 이 자리에 참석한 차성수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금천구 영어교육 여건 향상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대회에서는 예선을 통해 관내 학교 대표 또는 개인을 대상으로 선발된 열다섯 개 팀이 본선에 참가했으며 마흔다섯 권의 지정도서 중 한 권을 선택해 문장을 수정하지 않고 외워 자유롭게 도구 활용을 통해 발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심사위원 세 명의 공정한 심사 아래 이루어진 시상식에서는 대상 한 팀, 금은동 부분 각 세 팀, 장려상 다섯 팀이 선정됐습니다. 금천구는 선생님이나 부모님의 원고 수정 같은 도움이 필요 없어 기존의 영어 말하기 대회의 문제점인 사교육 의존도를 많은 부분 극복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.